사람을 성숙하게 하고요. 또 시험이 믿음을 성장하게 한다 할지라도 시련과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시험이 없다면 나의 실력이 어느 정도가 될런지 어떻게 평가하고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시험이나 시련은 오히려 나를 증명할 수 있는 참 좋은 기회가 된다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갑지 않은 손님이라고 그렇게 여깁니다. 근데 이 시험이나 시련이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이 되고요. 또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이라면 그 부담과 스트레스는 말할 수 없이 클 것입니다. 우리보다 앞선 세대 속에 살았던 그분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여기 계신 목사님들 또 장로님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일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들 중에서는 한 번이라도 이 말씀을 전하지 않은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이들이 이 말씀에서 표현하고 있는 그들이 겪었던 상황들은 매우 고통스러운 일들이었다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정치적 이유라든지 혹은 경제적 이유라든지 종교적 이유라든지 또 당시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환경적 이유 때문에 로마 제국의 여러 곳에 흩어져 살아가게 된 사연을 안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미 그 자체만으로도 삶이 매우 고단하고 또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만약 그들 중에 아무런 연고가 없는 낯선 곳으로 흩어져 되었던 이가 있다면 아마 그들의 불안함이라든지 혹은 그들의 두려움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공통적으로 겪었던 일들이 바로 여러 가지 시험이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그 시험이 결코 가볍지 않은 근심을 주는 시험거리였다라고 말을 하면서 어떤 표현을 썼는가 하면 불시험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음의 근심을 주는 시험이라면, 그리고 잠깐 근심하게 되는 그런 시험이라면 조금만 더 참자, 조금만 더 좀 견뎌보자, 마음을 다독이면서 그렇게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불시험이라면, 삽시간에 모든 것을 확 다 태워버리는 그런 불시험이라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이 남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가 무엇을 끝까지 버티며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불시험에 우리의 믿음의 중심과 신실함은 불태워지지 않고 그 존재성을 보이며 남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보다 더 큰 어려움과 절망적 상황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믿음의 주요 또 자신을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신 예수님을 볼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은 눈으로 볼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더 이상 느낄 수 없다라는 말로 해석이 됩니다. 주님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들의 삶에 함께 하심을 믿고 그리고 그것을 전하며 살아왔는데 실상 그들의 삶에서는 그런 흔적들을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마음이 더 절망적이 된 것은 지금도 그분의 일하심을 볼 수 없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온 이들에게 이보다 더 절망적인 일이 있겠습니까? 주님만 의지해서 신앙생활해온 이들에게 주님이 보이지 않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더 이상 그들에게 남아있지 않고 더 이상 내 삶에 돌보신다는 이 손길을 베푸시지 않다고 여겨지게 될 때 아마 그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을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요, 이들이 그런 가운데서도 놀라운 믿음을 보여주고 있고 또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담대하고 단단하고 확실한지를 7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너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라고 표현해 줍니다. 불로 연단한 것 같은 그러한 환경에 굴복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 속에 일어나는 수많은 그러한 인간적인 감정에 따라가지 않고 믿음의 길을 여전히 걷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을까요? 어떤 믿음으로 여러 가지 시험과 심지어 불신과 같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이겨내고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믿음은 결국 자신의 영혼의 구원함을 얻는 믿음이었고요. 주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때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칭찬하시고 영광을 얻게 하시고 심지어 존귀하게 해주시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들이 이런 믿음의 수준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우리 주님이 이토록 존귀하게 여기시고 칭찬하시는 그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몇 가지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첫 번째는요, 여러 가지 시험이 난무하는 현실 속에서도 기뻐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이 겪는 그런 현실은요, 그들의 우울함을 주기에 충분했죠. 실망을 넘어서서 절망감을 주는 그러한 상황들을 매일매일 겪다 보면 쉽게 기쁨도 잃어버리게 되고 감사도 잃어버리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오히려 더 크게 기뻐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을 보게 되면요, 이게 그 기쁨 속에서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확실한지를 충분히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웃고 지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들은 오히려 기쁨으로 살아내고 즐거움으로 이겨내게 됩니다. 왜 그렇게 기뻐했을까요? 결국에는 구원함을 얻기 때문이었죠. 현실은 우리에게 고통을 줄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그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시험도 어떤 불시험도 우리의 영혼을 어찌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가 그렇게 믿었고요. 그렇게 고백했고 그렇게 찬송했고 그렇게 기도했던 그 노래와 찬송 기도를 그들은요 잊지 않았던 겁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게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그들의 현실은 고통스럽다 하였다 할지라도 그들은 여전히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살아낼 수 있었던 거죠. 두 번째는요, 오늘도 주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뜨거운 믿음이었는지를 알게 되는 대목이 바로 이것인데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보이지 않아도 사랑하는 그 믿음이 어떤 마음인지를 우리는요, 속담을 통해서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연약한 사람의 마음이죠. 그런데 이들은요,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하면 이런 연약한 인간의 마음을 훨씬 더 뛰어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잠깐 눈에서 멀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믿음은 여전히 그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뜨겁습니다. 사랑의 마음이 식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심지어 그분의 흔적이 잘 파악되지 않아도요, 그래도 그분을 향한 사랑의 마음은 여전히 뜨겁게 그들의 심장 속에 뛰고 있었거든요. 우리 농담 삼아 그런 말을 합니다. 결혼한 지 3년이 지났는데도 배우자를 볼 때마다 심장이 뛴다면 심장병일 수가 있으니까 병원 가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들은요, 지금 곁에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 주님 향한 사랑이, 그 마음이 여전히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들의 그런 믿음을 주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지 않을 수가 없었고요, 그들을 영광스럽게 할 칭찬을 주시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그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사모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사랑은 주관적인 믿음이 아니었던 거죠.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주님께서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이 반드시 땅에 다시 오실 것이며 또 그동안의 모든 것을 평가하시고 바르고 공의롭게 심판하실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믿음이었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그대로 임하게 되고 또 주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는 그때를 기다리는 그런 믿음이었죠. 실제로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실제로 그 주님의 나라가 완전히 임하게 되고 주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이 실제로 성취가 되는 것을 기다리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은요, 자신의 구원만을 바라는 그런 믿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온 우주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주의 다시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고 간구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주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그때를 사모하며 그렇게 오셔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그때를 위하여 오늘도 성도들이 주님의 신부로 단장하며 교회 공동체가 거룩한 신부답게 그렇게 살아내기를 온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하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 자신을 영접해 주시기를 그렇게 열망하듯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렇게 영접해 주시기를 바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서 주님을 사모하고 주의 다시 오심을 기도하는 그들의 믿음을 주님은 너무나도 기뻐하셨던 것이죠. 오늘 노회 참석하신 사랑하는 목사님들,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또 귀한 찬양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강남교회 귀한 찬양대 여러분, 목회 현장과 목회 사역이 쉽다고 말씀하신 분은 한 분도 없으십니다. 삶의 현실이 더 나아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별로 제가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성도들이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더 혼란스러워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고요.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이 전쟁의 소식과 경제적 이 위기의 뉴스와 기후재앙의 이런 위협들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게 참 어렵다라는 그런 말들을 우리가 서로 많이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훨씬 더 연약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피부로 느끼고 있고요. 또 다음 세대를 생각하면 이 마음의 걱정과 염려가 자연스럽게 탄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의 신앙과 또 본보기로 삼아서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지키심을 믿음으로 기뻐하고 아무리 척박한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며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심을 기대하고 사모하여 오늘도 믿음으로 잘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들은 목회 현장을 지켜내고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며 장로님들은 각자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그리고 부름받은 교회의 사역 속에서 주님을 위하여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잘 섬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오시게 될 때, 그리고 우리를 주님 앞으로 부르시게 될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와 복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